이천이십 수능 삼십팔 번 갑니다. 그래서 일단 보통 일 번 앞에 거를 보고 올라가잖아, 그지? 일 번 앞에. <clears throat> 자, resident, 아, resident bird는 뭐야? 무슨 새야? 텃새. 텃새 서식지 선택은 자, 겉보기보다 straightforward. 곧장 앞으로 쭉이 뭐야 이게? 단순한. 근데 겉보기만 단순하대. 그럼 단순할까 복잡할까? 복잡하겠지. 그지? 겉보기만 단순해. 복잡하다고. <clears throat> 어떤 복잡한 과정이다. 어떤 과정이다? 시작. 어린 흩어진 개체들이 이동하는, 언제까지? 그 개체가, 어린 개체가 장소를 찾을 때까지. 어떤 장소? 그 개체가 끝낼 수 있을 때까지 성공적으로. 그지? 만족하기 위해서. 그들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성공적으로 완성할 수, 끝낼 수, 그지? 있는 그러한 장소를 찾을 때까지. 그죠? 다음 <clears throat> 올라가서 모여가는 얘기 볼게. 그러므로 individual 개체와 많은, 그지? 어떤 텃새, 텃새 종의 개체들 직면하고 있는 적합성. 여기서 적합성이 의역을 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새끼를 키우기에 적합한 그런 이점인데 어쨌든 그 적합한 이득이야. 새끼 키우기에 적합한 이득. 그지? 통제의 뭐에 대해서? 다산에 번식하는, 그지? 많이 번식하는 장소에 대한 통제, 그지? 통제상에 있어서, 응? 통제를 함에 있어서 새끼 키우기에 적합한 그러한 혜택과 직면하게 된, 그지? 응? 그러한 그 텃새 개체들은 강요받는다. Balance cost는 뭐야? 비용을 상쇄시키도록, 퉁치도록, 균형 잡도록. 어떤 형태로? 낮아진 non-breeding survivorship. 낮아진, 그러니까 non-breeding이 뭐야? 그러니까 비번식의 생존율. 낮아진 비번식률. 그지? 아, 다시 낮아진 비번식의 생존율이지. 이거 형태로 뭐함으로써? 남아있음으로써 어디 특정한 그 서식지. 그지? 가장 최고로 높은 breeding success. 뭐야? 번식, 새끼 낳는 거. 번식의 성공이 일어나는 그러한 특정한 서식지에서 남아있음으로써. 그러니까 번식을 위해서 남아 있다 보니까, 그지? 비번식의 그 장소 거기서 있을 확률이 줄어든다 이 말이지. 쉽진 않은 글이고요. 자, 그래서 가볼게. Initially 처음에는요, 이러한 욕구가 포함한다. 단지 food and shelter. 이 노란색은 뭐야? 비번식 사이트 쪽이야. <coughs> 장소. 자, food와 shelter를 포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어린 새끼가 찾아야 돼, 확인해야 돼, 그리고 정착해야 돼. 서식지에서 어떤 만족시키는 not only a but also survivorship 생존권과 그 다음에 reproductive 뭐야, 다산에, 그지? 번식이 많은 그런 거지. 그러한 욕구를 만족시키는, 그지? 응.
그지? 번식의 욕구를 만족시키는 그러한 서식지에 뭐 해야 된다? 안착해야 된다. 다시 결국 그 새끼는 있잖아. must locate 찾아야 된다. 확인해야 된다. 정착해야 된다. 서식지. <clears throat> 어떤 생존뿐만 아니라 번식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예전에 또한 also 대신 들어간 거지, 그지? 응. 그래서 그래, 계속 그 얘기하는 거야. 노란색 사이트 필요하고요. 노란색, 빨간색 필요하고요. In some case 어떤 경우에 habitat 어떤 habitat이야? Provide 제공하는 최고의 기회, 생존을 위한 기회를 제공하는 그러한 서식지가 아마도 똑같지 않을 수 있어. 서식지랑. 어떤 서식지야? provide, provide 제공하다, provide for는 대비하다. 가장 최고의 번식하는 능력을 대비하는 서식지만큼 서식지만큼 서식지와 똑같은 서식지가 아닐 수 있어. 다시 한번. 어떤 경우에 <clears throat> 최고의 생존을 위한 최고의 기회를 제공하는 그 서식지가 똑같은 서식지가 아닐 수 있다고. 서식지와 똑같은 이 디오원의 서식지 대비하는 가장 높은 번식의 능력을. 뭐 때문에? 필요사항 때문에. 특별한 필요사항. 어디에? 번식 기간에 특별한 그 필요 조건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가장 최고의 번식 능력을 대비하는 그러한 서식지와 똑같은 서식지가 아닐 수 있다고. 봐봐, 뭔 소리냐 설명할게요. Non-breeding이 뭐야? 비번식 장소야. 이거는 뭐야? 번식하기 위한 장소라고. 근데 비번식하는 장소는 벌레도 많고 뱀도 많아. 그 어미새의 생존율이 어떻게 돼? 올라가잖아. 근데 번식을 위해서 새끼를 위한 장소니까 새 먹이도 없고 뱀도 없어. 안전해. 그 알, 알이 부화할 가능성이 올라간단 말이야. 그제? 그래 안 그래? 이 두 장소가 같아 달라? 그래서 non-breeding이 뭐야? 노란색을 얘기하고 노란색. 여기 노란색 이렇게 되는 거야. 그 여기는 무슨 색이 되는 거야? 빨간색, 빨간색. 오케이? 빨간색, 빨간색. 이해 가요? 그러니까 지금 텃새랑 철새가 두 가지가 있어. 근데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대조가 되잖아, 그지? 그래서 원래 제목은 텃새와 철새의 서식지 선택 과정 차이야. 근데 주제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고 지금. 그지? 그러니까 사 번 아무 문제풀이도 아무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일단. <coughs> 그래서 봐봐. 낮아진 <clears throat> 낮아진 뭐야?
자, 낮아, 낮아진 뭐라 돼 있어? 비번식 생, 생존율. 그러니까 비번식 생존율. 여기서 생존율이 어떻게 돼? 낮아져. 여기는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여기서는, 그지? 응? 그러니까 지금 비번식 장소에서는 먹을 게 많고 어미새 날아다니니까 뱀하고 상관없이 잘 살아. 생존율이 높아. 근데 번식하는 장소를 가면 아, 자기 새끼는 좋잖아. 이새는 좋잖아. 근데 새 어미가 먹을 게 없어. 새, 저 새끼가 먹을 것도 없고 근데 뱀도 없어. 근데 아, 누구는 좋아. 적이 없으니까 새끼는 좋잖아. 근데 어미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먹이를 가져간다고. 그래서 얘네들이 대가를 치러야 돼. 새끼를 기르려면. 그 여기서는 뭐 낮아진 생존율, 여기서는 높아진 번식의 성공이 일어나는 거지. 그지? 또 봐봐. Food and shelter. 이거 어디야? 여기잖아. 다음 생존 생존 생존율 여기잖아. 다음 최고의 생존의 기회 여기잖아. 다음 빨간색 봐봐. 번식의 욕구 여기잖아. 다음 가장 높아진 번식의 능력 여기잖아. 얘가 다시 삼 번에서 뭐라 그랬어? 어떤 경우에 최고의 <clears throat> 생존의 기회를 제공하는 장소가 여기잖아. 똑같지 않아. 서식지 여기랑 똑같지 않아. 어떤 서식지? 최고의 번식의 능력을 대비해주는 서식지와 똑같지가 않다고. 왜? 다르잖아, 조건이. 번식 기간에, 그지? 특정적인 거기에 딱 맞는 그러한 요구사항 때문에 다르잖아, 조건이 지금. 그래서 답은 어디다 넣어야 돼? 여기서 아까 결과잖아. 그래서 생존보다는 번식을 채택한다. 이쪽을 채택한다. 그랬잖아. 그럼 원인은 뭐야? 둘 다 좋을 수 없으니까 이쪽을 선택할 수밖에 없다. 요거지, 그지? 그래서 삼 번 뒤에 여기다 넣는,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잖아. 그지? 다시 한번. 그래서 개체들이 많은 그 텃새, 종의 개체는 직면하게 된, 그지? 약간 이제 피트니스 적합성, 새끼 기르는 적합성 이득, 응? 통제력에 대해서 뭐에 대한 통제? 생산, 다시 productive, 생산적인 번식 장소에 대한 여기 통제, 응? 에 대한 적합한 새끼 낳기 적합한 이득과 직면하게 된 텃새가 아마도 비용을 치르게 돼. 여기서 편, 여기 있는 조건이 뭔데?
여기서는 못 살아. 여기서 세, 낮아진 번식의 생존율이 되겠지, 그지? 뭐함으로써 특정 서식지에 남아있어. 가장 높은 번식의 성공이 일어난 여기에 여기에 남아있음으로써, 그지? 여기서 어미 생존율은 높은데 일로 가면 낮아지잖아. 그게 대가라고, 비용이라고. 그래서 새끼를 낳게 된다 이 말이잖아. 그지? 쉽지 않았던 지문이지, 그지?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사 번 가볼게. 자, 대조야. 누구랑? 근데 이렇게 대조면은 원래 여기가 빨간색, 노란색인데 이 안에서 대조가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노란색, 빨간색 여기서 표시했고 이 문제 풀 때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랬어. 여기서는 좀 도움이 안 된다 그랬어. 그러나 <clears throat> migrants 누구는 자, 이동하는 새니까 뭐야? 철새는요, 자유롭게 선택합니다. 최적의 서식지를. 뭘 위해서? survival, 생존을 위해서. non-breeding season 뭐야 이거? 비번식, 새끼를 안 낳는 기간 동안의 생존을 위해서 최적의 서식지 선택한다. 그리고 번식을 위해서, 번식 시즌 동안에 번식을 위해서 지가 선택을 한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므로 서식지 선택이라는 것은 이러한 다른 기간 동안 서식지 선택은 꽤 다를 수 있어. 철새에게는 텃새보다는, 텃새와는 달리, 달리 그지? 철새에게는 다를 수 있는 것이다. 심지어 밀접하게 관련된 종 가운데서. 그러니까 텃새나 철새나 종이 똑같아. 같은 종인데 지금 위에서 보면 서식지의 선택 기준이 다르잖아. 그지? 철새는 이동하면 돼. 텃새는 이렇다고 지금. 그지? 응. 오케이. 제목은 뭐야? 텃새와 철새의 서식지 선택 과정의 차이가 되겠지. 그게 쉽지 않았다고. 음. 그래서 음, 아까 하나만 여기 삼 번에 여기와 이 조건이 달랐어요. 그게 바로 뭐다? Not be the same. Not be the same. 이게 바로 이게 되겠네요. 그치? 그럼 다 된 것 같아. 자.